생애 첫 국가대표 잘 다녀오셨을까요?
네, 너무 좋았어요. 진짜 너무 좋았어요. 저는 행복했어요.
행복했어요?
네.
어쨌건 꿈에 그리던 국가대표 경기를 치르고 온 거잖아요.
네.
좀 구체적으로 소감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?
일단 진천에 들어갔을 때 밥이 너무 맛있었고요. 미숫가루가 진짜 맛있고, 그리고 이제 운동 시스템도 되게 잘 되어 있고, 그냥 그때부터 아 진짜 이게 그 양궁하시는 분도 만나고 되게 유명하신 분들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사진도 몇 장 찍어가지고,
양궁 선수 누구요?
아 제가 이름을 잘 그래서 와 진짜 놀랬습니다. 같이 운동을 하는데 되게 멋있었고 그런 경험도 있고, 태국전 하기 전에 애국가를 했잖아요. 확실히 그 해외 나가서 태극기 앞에서 애국가를 듣는 거는 진짜 눈물이 찔끔 날 뻔했어요. 왜냐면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그 눈물을 좀 살짝 이렇게 삼켰어요. 이렇게.
살짝 흘려줬어야 좀 더 스토리가 됐을 것 같은데.
아, 그러니까 되게 감동이었어요, 그거.
아니, 앞에 식당 얘기를 해줘서 마북리 식당이랑 진천 식당.
네. 와, 진짜 이거는 비슷합니다.
긴장을 좀 어떻게 극복했는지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?
일단 벤치에서부터 경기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애국가 나오면서 이제 그 마음을 또 다졌죠. 아, 오늘 들어가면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, 첫 그 코트에 딱 이근휘 이렇게 딱 감독님이 부르셨어요. 그래서 딱 나가는데 막 긴장이 좀 되더라고요. 그리고 태국이 엄청 습하고 엄청 더웠어요. 진짜 막 땀이 막 여기까지 나는데, 그래서 몸은 또 살짝 굳어가지고 아 진짜 하나만 보여주자, 하나만 보여주자 해가지고 첫 3점을 딱 던졌어요. 안 들어갔어요. 아 그래. 그리고 일단 나왔어요. 다시 3쿼터인가 다시 들어갔어요. 감독님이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냥 난 너를 믿으니까 자신감 있게 쏴라. 안 들어가도 되니까 자신감 있게 쏴라. 난 너를 믿는다. 딱 감동. 진짜 완전 감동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딱 이제 첫 골을 딱 이렇게 스텝 백을 해가지고 그 좀 키 큰 사람 달고 던졌어요. 들어갔어요. 그때 살짝 너무 이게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소리도 지르고 그 태국전이 일단 제일 좋았고,
경기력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세요?
그래도 조금은 보여줬다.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일단 다음에는 슛을 더 많이 넣고 싶고, 이번에 잘 됐던 거는 그냥 팀 자체가 저 그게 되게 좋았어요. 저희는 1, 2, 3 하고 어이 하고 이거 내리는 거 있잖아요. 저 거기는 One Team Korea거든요. 그것도 되게 감동이더라고요. One Team Korea 하고 딱 들어가는데 그게 좋았고,
코리아라는 그 단어가 있어서 더 좋아하셨을까?
네, 코리아.
본인이 꼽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.
아무래도 첫 3점, 스텝 백 해가지고 3점 쐈을 때 제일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.
던지는 순간 들어간다고 예상했나요?
네, 그건 딱 감이 있다고 봤어요.
큰 차이점이 뭐였을까요?
아무래도 이제 국제대회고 나라를 대표하다 보니까 더 큰 책임감이 오는 건 맞고, 그리고 이제 상대가 다 외국 선수들이니까 그 느낌 자체가 좀 많이 달랐어요.
현지에서 좀 많은 사랑을 받으신 것 같더라고요.
네.
얼굴이 새겨진 도시락이라든지.
제가 코코넛을 되게 좋아해요. 근데 팬분이 코코넛을 챙겨주시더라고요. 그 인스타 DM으로다가 근휘 선수 자그마한 선물을 챙겨왔는데 혹시 잠깐 로비에 나와주실 수 있나요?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갔어요. 그러니까 조금이 아니라 진짜 엄청 큰 선물을 들고 오신 거예요.
양이 엄청 많더라고요.
네, 그것도 되게 감동이었고 코코넛을 하루에 한 3개씩 먹은 것 같아요. 팀원들도 다 나눠주고.
어깨가 좀 올라갔겠어요.
전 너무 좋았어요. 팬분들 때문에 어깨가 올라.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도 팬분이 또 챙겨주셨어요.
한국분이 아니시라고 들어봤어요.
네, 한국 분이 아니시고 그래서 아무래도 더 큰 감동을 또 받았고 뿌듯했죠. 형들이 딱 나눠주면서 아, 형 이거 제 팬이 주신 거예요. 해외에서도 이렇게 선물을 챙겨주신 팬분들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네.
최고의 표현이다.
네.
깨달은 가장 큰 교훈이나 그런 것들이 좀 있었어요.
아무래도 이제 세계는 넓고 더 열심히 해서 더 높이 올라가서 더 좋은 선수가 돼야겠다는 큰 목표를 가지고 왔습니다.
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셨고 보셨었나요?
네. 아, 저 조금 보다가 못 봤어요, 사실.
본인 나오면 잘 못 보죠.
네. 진짜 못 봅니다. 그래서 살짝 살짝 살짝
팬분들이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신 걸 좀 보여드릴 거예요.
네.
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골라주시고 읽어주시면 돼요. 이 스폰서 윌슨에서
열심히.
<laughs> 응원 댓글을 남겨준 팬분들 세 분을 근휘 선수가 뽑아서 윌슨 농구공에 사인을 해서 선물 보답을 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셨어요, 윌슨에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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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하겠습니다. 3명. 가진. 오. 이분은 엄청 많이 써주셨네요.
네.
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. 가진이. 아, 좋았죠. 이 댓글도 좋네요. 근휘 선수 늘 성실한 모습과 최선을 다하는 태도가 인상적입니다. 앞으로 더 승승장구하시길 기원합니다.
닉네임 뭐예요?
아, 근데 아직 선택하진 않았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 아직 딱 세 분이 일단 들어오긴 했거든요. 잠시만요. 이런 거 신중해. 기억하는데 성일이. 와, KCC 2625. 아, 이분도 진짜 좋네.
요 게시글인데
아, 네. 네.
이분 화끈하네. 오, 안 감독님이 잘 뽑았네. 특히 이근휘는 <laughs> 풀어놓으면 강심장이네. 왔다 이근휘. 이 댓글도 깔끔하네. 이 댓글도 좋네요. 이근휘 TD 첫 국대네요. 시즌 끝나고도 남았으면. 이거랑 그럼 제일 깔끔하게 네, 이승현 선수, 이근휘 선수 부상 없이 화이팅.
제일 위에. 내가 봤을 때 여기서도 한 분 고르셔야 될 것 같은데.
와, 어렵다.
페이스북 먼저 보고 오실래요?
네, 페이스북. 페이스북이 엄청 핫하던데.
몽골어가 있더라고요.
몽골어 알죠. 어렸을 때 이근휘랑 상대팀으로 농구 한번 했었는데 이제 보니까 영광이네요. 자랑스럽다. 와, 감독. 좋아요 누를까요?
네. <laughs>
<laughs> 네, 페이스북은 이분으로 할게요.
그분 울란바토르에 계십니다. 감사하지만 저희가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두 분, 인스타에서 한 분 이렇게 고를까요?
네. 네, 그쵸. 네, 좋습니다.
좋아요.
아, 아쉽네요.
유튜브 다시 드릴게요.
네. 저는 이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리저리 눈을 굴리며 참는 듯한 모습에 지나가는 날들이 안 된다고 했던 그때가 생각나는 것 같다. 이 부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네, 잔대도 이분으로 할게요.
오케이, 체크하겠습니다.
네. 이것도 좀 기화가 안 돼서 경기를 나갈 수 없었던 비하인드는 처음 알게 됐네요. 일단 유튜브가 너무 길었어가지고요. 전 좀 짧게, 승현이 형도 고생을 했으니까 승현이 형이랑 같이 이승현 선수, 이근휘 선수 부상 없이 화이팅! 깔끔하게 불 3개까지. 국가대표 뽑히고 팬분들이 인스타로 되게 많은 연락을 주셨어요. 정말 너무 감동을 받았고, 그리고 해외 나가서까지 이렇게 챙겨주신 팬분들 보고 너무나 더 큰 감동을 받았어요. 그리고 어제 경기 끝나는데 나오는데 이제 팬분들이 제 국가대표 유니폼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거기서 기분이 또 너무 색달랐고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더 팬분들에게 더 서비스라든가 더 잘할 테니까 팬분들도 항상 저 응원해 주시고 항상 그에 맞게 더 열심히 해서 더 높이 올라가겠습니다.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, 팬분들.
잘생긴 얼굴이 너무 안 보이는데.
제가 못생겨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인볼은 제가 체육관 가서 사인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저희 윌슨에게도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이쁘죠? 이거 윌슨 잘 보여요?
어.
저 요새 윌슨밖에 안 입어요. 너무 편하고 품질도 너무 좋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좋은 옷들 잘 입고 있습니다. 좋은 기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, 윌슨.